아이피 광장, 아이피 스퀘어로 향하는 아이피크닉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자, 우리 작가님과 함께 일부 한번 신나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긴 씨가 우리 작가님께 좋은 말씀 듣다 보니까 배가 너무 출출해졌어요. 피크닉에 어울리는 음식, 바로 김밥인데 오늘 저희 크리에이티브 푸드가 바로 아이피 김밥이라 할 수 있는 키토 김밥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김밥에 밥이 안 들어가고 계란 지단이 들어갔어요. 요것 또한 아이피고 아이디어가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후자에 나왔던 발명이죠. 이게 네. 원래 기존에 있던 제품에서 아이디어를 넣어서. 근데 혹시 요것도 특허가 될까요?
네, 음식 만드는 비법에 대해서도 이게 특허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 가다가 내가 떡볶이 요리를 못하겠다, 아니면 간장을 못 담그겠다, 된장을 못 담그겠다 하시면 키프리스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 비법이 나옵니다.
어, 그러면은 키프리스 들어가서 검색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 키토 김밥 먹으면서 에너지 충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먼저.
예.
<laughs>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하는 거예요.
아, 역시 제일 맛있는 부분이죠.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원래 김밥 하면은 밥이랑 밥이 꼭 들어간다가 고정적인 관념이잖아요.
네.
근데 계란지단을 넣으니까 맛이 굉장히 색달라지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맛있는 키토 김밥을 먹으니까 딱 드는 생각인데 음식도 아까 특허가 가능하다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정말 맛집을 몇십 년 동안 운영해온 그런 사장님들 계시잖아요. 비법 소스 같은 거. 근데 이거를 특허로 등록을 해버리면 이십 년 후에는 이 비법 소스가 공개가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무조건 특허를 등록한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그 우리가 평소 아는 코카콜라. 네, 코카콜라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팔십 년 계속 하는데 그 비법은 뭐 다섯 명밖에 모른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하는데요.
코카콜라. 맞아요.
그거를 특허로 등록하면은 그 특허에 대한 내용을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네, 무조건, 예, 무조건 공개를 하게 돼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십 년 뒤에 특허가 풀려버리면 코카콜라가 다른 회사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죠, 그죠. 네. 음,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영구적으로 가게에서 내부 비밀로 보장을 하시는 거죠. 예, 아주 좋은 탁월한 전략입니다.
음.
근데 이제 키토 김밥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밥을 하지 않고 계란으로서 지란으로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요거는 따, 다른 사람들이 약간 따라하기가 쉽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특허로서 요거를 흉내를 못하게 딱 보호막을 친 거. 아주 탁월한 전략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내가 음식을 너무 맛있게 만드는데 여기에 비법 소스가 들어가게 된 경우면 이제 임원진들만 알 수 있도록 비밀리 이렇게 진행하는 게 좋고, 반대로 뭔가 특별한 음식, 이런 키토 김밥처럼 아이디어를 내서 만든 음식, 그리고 남들이 따라하기 쉬운 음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특허 등록을 딱 해서 나만 독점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더 좋은 전략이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와, 전 이 키토김밥 하나 먹으면서도 이렇게 다양한 아이피 전략이 나올 줄 몰랐어요. 이 다양한 아이피 전략은 저희 테크란에서 아이피스퀘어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이피스퀘어에서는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전술로 여러분들의 아이피 그리고 아이디어를 보다 더 탁월하게, 보다 더 빛나게 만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상표하니까 또 떠오른 게 우리 작가님께서도 책에서 상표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하셨잖아요.
네.
그 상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에이, 상표인데 뭐 어떻겠어, 뭐 큰일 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신입 사장님들께 상표에 대한 중요성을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상표가 등록하는 게 의외로 돈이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상표에 대한 이미지라든가 그 상표를 각인시키기 위해서 내가 많은 서비스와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상표는 등록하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등록 신청을 한 사람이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께 내가 이것으로 열심히 해가지고서 이미지를 쌓고 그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광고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 돈을 한 번에 날리지 않기 위해서 그 단돈 사십만 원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사십만 원 정도만 되거든요.
네네.
근데 그것 때문에 그걸 다,
정말 제가 공들여서 쌓아놓은 탑을 누군가가 먼저 특허를 신청, 특허 신청하고 상표를 등록했다는 것 때문에 법적으로 다 빼앗아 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그동안 쌓아왔던 이미지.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 엠씨님이 그 내가 열심히 해서 깨끗한 이미지, 깔끔한 이미지, 지적인 이미지를 쌓아놨는데 어느 날 다른 사람이 그걸 이미지를 가져가는 거예요.
우와. 네. 아하.
예.
그럼 저는 이제 내놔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법적으로 가져가 버린 거니까.
그렇죠. 예, 법적으로 가져갔습니다.
우리 작가님께서 상표 이야기 안 하셨으면 많은 우리 사장님들께서 상표 등록으로 인하여 피해를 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또 작가님 오늘 많은 이야기 나눴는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 촬영 안에서 말씀을 못 하신 게 있다면은 혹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일부 책들에서는 특허가 내면은 뭐 돈이 된다 뭐 그런 것 하는데, 특허를 내기 위해서는 전략적인 방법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시고, 그리고 특허를 낼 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무료로 해주는 것도 많습니다. 그 특히 대학생분들, 대학생분들은 일 년에 한 건씩 무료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있다거나 그런 걸 관심이 있으면 만들어 놓으면 내가 대학교 졸업할 때 특허가 네 건이나 되는 거예요.
어.
그것도 정부 지원 사업할 때 어떻게 말했습니까? 내가 이걸로 형상화시키고 사업을 할 때 특허를 하나 갖고 있으면 이전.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것으로 꿈을 키워나간다, 어떤 것으로 내가 목표가 있다 하면은 대학교 때 그냥 변리사 한번 찾아가셔서 이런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해서 한 번이라도 경험적으로도, 왜 무료니까.
음.
그리고 아마 추가 비용이 든다 해도 한 이삼십만 원 이하예요. 그런데 그 경험은 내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경험이거든요.
그죠.
예, 그러면은 아이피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내가 아, 이 사람은 나는 한번 특허를 했던 사람이야. 그럼 어디 기업체 내이더라도 관련 특허를 하나 갖고 있으면 더 좋죠. 음. 이상입니다.
네, 우리 작가님께서 또 너무 멋진 말씀 해주셨는데요. 우리 작가님의 책을 꼭꼭 읽어보시고 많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여러분들의 아이피를 저희 테크란의 아이피 스퀘어에서 한번 신나게 그리고 빛나게 펼쳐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작가님께서 너무 멋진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아이피크닉을 종료하는 건배사 우리 작가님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제 책처럼 열심히 있어서 평생 돈 벌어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